자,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겸직 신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공무원의 겸직은 국가공무원 복무 징계 관련 예규에 나옵니다. 한번 다운받아서 확인해 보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 공로연수나 휴직 중에 있는 공무원도 공무원 신분을 보유하고 있는 이상 영리 업무 금지 및 겸직 허가에 관한 규정을 적용받습니다. 여기서 영리 업무란 계속적으로 재산상의 이득을 취하는 행위를 말하는데요. 계속성이 없는 일시적인 행위로 계속적인 수입이 발생하는 경우는 업무가 아니기 때문에 금지 또는 허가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걸 근거로 상가 임대 그리고 출판 이런 것들은 일시적인 행위가 있었다면 영리 업무의 금지 또는 허가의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공무원은 겸하려는 행위가 누가 보더라도 명백하게 계속성이 없는 행위라고 볼 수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반드시 소속 기관의 장에게 겸직허가를 신청해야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영리 업무가 무엇인지 정확히 규정이 나와 있어요. 첫 번째, 상업, 공업, 금융업, 그 밖에 영리적인 업무를 스스로 경영하여 영리를 추구함이 현저한 업무를 말합니다. 자, 그런데 저도 몰랐는데 사업자 명의와 관계없이 그 공무원이 실질적으로 영리 업무에 종사하는지 여부로 판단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상업, 공업, 금융업 또는 그 밖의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사기업체의 이사, 감사 업무를 집행하는 무한책임사원, 지배인, 발기인 또는 그 밖의 임원이 되는 것을 영리 업무라고 합니다. 세 번째, 본인의 직무와 관련이 있는 타인의 기업에 투자하는 것. 네 번째, 그 밖에 계속적으로 재산상 이득을 목적으로 하는 업무를 영리 업무라고 합니다. 비영리 기관에 종사하더라도 그 대가로 계속적인 재산상의 이득을 취하는 경우에는 영리 업무에 해당하고요. 다만 실비 변상적, 수당, 회의 참석비 등 소액의 금품을 받는 것은 영리 업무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영리 업무가 겸직 신청을 하면 가능한 것이 아니고요. 금지 요건도 있어요. 첫 번째는 공무원의 직무 능률을 떨어뜨릴 우려가 있는 경우는 금지합니다. 단, 근무 시간 내에 겸직 업무를 종사하는 것을 원칙적으로 금지하지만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근무 시간 내에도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담당 직무 수행과 관련이 있는 경우, 목적상 필요한 경우, 소속 기관의 장이 필요하다는 경우에는 근무 시간 내에도 가능하대요. 이때 복무관리는 원칙적으로 연가, 외출, 조퇴 등으로 조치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금지를 할 때에는 너무 오랜 시간을 일하시면 안 되고요. 자정 이후에 근무하는 심야 업종인 경우도 금지입니다. 결국 직무 능률을 떨어뜨릴 수 있는 경우는 금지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공무에 대하여 부당한 영향을 끼칠 우려가 있는 경우에도 금지가 됩니다. 자, 세 번째, 국가의 이익과 상반되는 이익을 취득할 우려가 있는 경우. 네 번째, 정부에 불명예스러운 영향을 끼칠 우려가 있는 경우는 금지 요건입니다. 이거는 아까 방금 제가 말했던 네 가지는 겸직을 신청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아예 금지입니다. 그 외의 거는 겸직 허가를 받아서 업무에 종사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겸직 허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금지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 영리 업무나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 않는 계속성이 있는 업무 등을 할 때 겸직 허가를 신청해야 되는데요. 허가는 업무가 담당 직무 수행에 지장이 없는 경우에만 허가를 해줘야 되고요. 허가권자는 소속 기관의 장이기 때문에 우리는 교장선생님이 허가권자입니다. 자, 절차는 신청하고요. 심사를 하시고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복무 담당 부서의 장은 우리는 교감선생님이겠죠. 교감선생님께서 공문을 통해서 결과를 통보하고요. 만에 하나 겸직 허가가 신청이 됐을 경우에도 문제가 생겼을 때에는 겸직 허가가 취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실태조사하고 결과 통보는 매년 연초에 실시하고요. 그 시간 선택제 채용 공무원 등도 영리 업무 금지 및 겸직 허가 규정이 적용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심사 시 참고 사례가 있는데요. 선생님들께서 꼼꼼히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뭐 제가 색칠된 것만 볼게요. 비영리 법인의 당연직 이상은 겸직 가능하고요. 사기업체 사외이사 금지, 공무원 친목단체도 금지입니다. 우리 선생님들 학교 친목회는 아닙니다. 자, 그리고 공동주택 입주자 대표, 재건축 조합 임원 등도 겸직이 가능합니다. 동대표도 겸직 신청하시면 가능해요. 아, 여기서 이제 부동산 임대에 관련된 내용이 재밌더라고요. 자, 공무원이 임대사업자로 등록하고 주택 상가를 임대하는 행위가 지속성이 없거나 건물 관리인을 별도로 선임하는 경우에는 겸직의 허가 대상이 아니에요. 네. 사업자를 등록하셨고요. 그거를 지속성이 없거나 건물 관리인을 별도로 선임했을 경우에는 뭐 겸직 허가 신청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다만 뭐 지속적으로 관리하거나 수시로 매매하고 임대하는 등 지속성이 있는 업무로 판단되는 경우에는 겸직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금지는 아니에요.
자, 그리고 저술, 번역, 서적 출판, 작사, 작곡 등 이례적인 저술, 번역 등의 행위는 겸직 허가 대상 업무에 해당하지 않지만 행위의 지속성이 인정된다면 소속 기관장의 겸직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책을 딱 한 권만 냈다면 굳이 겸직 허가 신청할 필요가 없는데요. 뭐 지속적으로 뭐 개정을 하거나 지속적으로 올리거나 업데이트를 하거나 할 때에는 겸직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야간 대리운전 금지고요. 블로그 광고 겸직 허가 받으시면 됩니다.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이모티콘 제작 관리도 겸직을 받으시면 됩니다. 다단계 판매업은 금지입니다. 이제 유튜브, 네이버 TV, 아프리카 TV, 트위치 등 인터넷 개인 방송 활동 지침인데요. 직무와 관련이 없는 사생활 영역의 개인 방송 활동은 원칙적으로 규제 대상이 아니지만 직무와 관련된 개인 방송 활동은 소속 부서장에게 사전 보고를 하고 협의를 거쳐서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켜야 될 것들은 우리가 이제 뭐 비밀 누설 금지, 품위 유지 같은 거 잘해야겠죠. 정당 지지 안 되고요. 그리고 직무 능률 떨어뜨리거나 부당한 이득을 취하거나 이런 것들은 다 안 됩니다. 아까 말했던 금지 요건에 해당하는 거는 다 안 돼요. 여기 근데 보시면 업체 등으로부터 협찬을 받아 특정 물품을 홍보함으로써 금전 또는 물품을 얻는 행위, 즉 간접 광고, 인터넷 개인 방송을 통해 후원 수익을 취득하는 행위는 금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겸직 허가는 수익 창출 요건이 있는 경우라 수익 창출 요건이 없는 경우 모두 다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유튜브는 구독자 1000명, 연간 누적 대상시간 4000시간 이상이 되어 수익이 창출될 수 있는 요건을 충족했을 때에는 겸직 신청을 해도 되는데 그 전에는 겸직 신청을 하지 않아도 돼요. 근데 그 수익 창출 요건이 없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아프리카 TV 같은 거는 별도의 수익 창출 없이 바로 수익이 발생되기 때문에 바로 겸직 허가 신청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허가권자는 역시나 교장선생님이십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신청하고요. 심사하고 결과 통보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감선생님한테 결과 통보 양식을 드리면 좀 더 업무 처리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매월 말 겸직 허가를 받아서 매년 초에 조사를 해야 되고요. 여기 밑에 겸직 허가 기간은 최대 1년, 겸직 연장의 경우 겸직 허가 종료일 1개월 이전까지 소속 기관의 장에게 신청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겸직 허가 기간은 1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신청서가 있고요.
외부 강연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도교육청에 온 유튜브 활동 복무 지침이 있어요. 그건 똑같은데 좀 더 디테일하기 때문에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 탑재하는 등 활동을 하는 경우나 본인 유튜브 채널에 공유 활용하는 행위도 유튜브 활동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익적 성격의 교육 관련 유튜브 활동을 장려하도록 되어 있고요. 다만 교원으로서 품위를 손상시키는 활동 금지, 또 광고 수익 발생 최초 요건 미도달 시에는 겸직 신고 대상은 아니지만 광고 수익 발생 요건이 도달하면 겸직 허가 필요 및 엄정한 실태를 감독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금지되는 유튜브 활동들은 이런 겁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아, 뭐가 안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보시면 별표 쳐 있죠? 아까도 읽었지만 직무 내외를 불문하고 업체 등으로부터 협찬을 받아 특정 상품을 직간접적으로 홍보함으로써 금전 물품 등을 취득하는 행위는 금지하고요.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 금전적 이득을 취득하는 행위는 금지합니다. 별풍선도 금지겠죠? 자, 유튜브 활동 관련 복무 기준은 말했습니다. 근무 시간 내에는 직무와 관련된 활동만 허용되며 근무 시간 외에 취미, 여가 등 사생활 영역 활동은 원칙적으로 규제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조심해야 할 거는 학생이 등장하는 영상을 제작하는 경우에요. 학생 본인 및 보호자의 사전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학교장의 촬영 허가를 받고 나서 촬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완성된 영상을 유튜브에 올릴 때에도 학생 본인 및 보호자의 최종 동의가 또 필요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학생이 등장하는 부분은 좀 더 꼼꼼하게 체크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평가의 공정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초래할 수 있는 경우는 영상의 수록이 금지가 되어 있고요. 또 학생의 의무 신청이 요구되는 영상에는 광고 탑재를 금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겸직 신고 및 허가 기준은 우리 선생님들께서 유튜브 보시면 아시죠? 구독자 1000명 이상, 연간 총 재생시간 4000시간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광고 수익 발생 요건이 도달하지 않더라도 교원으로서 품위를 손상시키거나 본연의 직무에 지장을 초래하는 등 금지 요건에 해당하는 경우는 겸직 허가와 별개로 활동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교장 선생님은 잘 심사하시고 겸직 허가를 내셔야 되고 허가 기간은 연 단위로 운영하며 연장 시 재심사를 실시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연초에 조사하고요, 감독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마지막에 보면 겸직 신고자는 신고 당시에 유튜브 채널명을 사전 허가 없이 다른 채널명으로 중도 변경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 선생님들 광고 수익 발생 최소 요건에 도달했는데도 겸직 신고를 하지 않으시면 국가공무원법에 따른 영리 업무 및 겸직 금지 의무 위반에 해당되어서 징계를 받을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단 신청서를 봐야겠죠? 먼저 제가 도서출판 하는 거 보겠습니다. 자, 겸직 허가 신청서 이런 식으로 쓰시면 돼요. 소속, 직위, 직급, 성명, 담당 직무는 뭐냐, 겸직 신청 내용은 뭐냐 해서 기관명, 장소, 어떤 거 할 건지, 기간 언제 할 건지, 성격은 뭔지, 보수는 어떻게 되는지, 또 관련성과 영향 정도를 작성하신 다음에 겸직기관과의 계약서를 첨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날짜, 이름 쓰시고 서명하시면 돼요. 제가 이거는 나중에 다운받을 수 있도록 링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유튜브. 전 두 개를 신청할 예정이에요. 자, 보시면 유튜브 활동 겸직허가 신청서, 이거는 도교육청에서 제공해주는 신청서 양식을 따라 했습니다. 자, 인적사항과 담당 직무, 허가 기간, 그리고 겸직 신청 내용, 채널명, URL, 그리고 활동 구분, 목적, 구성, 내용, 학생이 등장하는지, 구독자 수는 몇 명인지, 동영상 수는 몇 개인지, 광고 수익은 월 평균 얼마인지, 허가 시 기타 유의사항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작성하신 다음에 날짜 쓰고 이름 쓰시고 서명하시면 돼요. 자, 이거를 작성을 다 하셨으면 이제 우리 교감선생님한테 이제 이 파일을 하나 주시면 교감선생님이 업무 처리하는데 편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교감선생님께서 공문을 하나 작성해 주셔야 되거든요. 허가 시행 결정 공문을 교감선생님께서 올리셔야 돼요. 근데 이 파일을 안 드리고 알아서 해달라 하면 교감선생님도 조금 귀찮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파일을 드리면 교감선생님께서도 흔쾌히 바로 허가를 시행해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 파일도 제가 URL 주소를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일 자체를 교감선생님께 드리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로 올려볼까요? 자, 그럼 이제 교육공무원 겸직 허가 신청을 한번 기한을 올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제목을 작성하신 다음에요. 결제 경로, 자, 하신 다음에 내부 결제로 하시면 되고요. 당연히 비공개겠죠? 6호 개인정보. 그리고 그 아까 겸직허가 신청서는 출력하신 다음에 사인을 하시고 스캔한 다음에 여기 첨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겸직허가 신청서 출판 도서 스캔본 하나랑 겸직허가 신청서 유튜브 스캔본 하나, 그리고 출판 계약서 하나, 이렇게 세 가지를 첨부하였습니다. 그리고 본문을 보시면, 자, 관련 교육공무원법 제64조, 국가공무원 복무규정 제26조 2. 교육공무원 겸직허가를 다음과 같이 신청합니다. 하고 나서 내용을 적어주시고요. 붙인 파일 첨부해 주시고요. 결제를 올리면 됩니다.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결제, 내부결제. 그래서 확인을 누르시면 결제가 마무리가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